여보세요? 예, 전화 주셨어 가지고 전화드렸어요.
어?
제가 못 받았네요.
<laughs> 제가 전화를 잘못 전화를 입력시키려고요.
아, 예.
하다가 입력시키고 제가 저도 좀 소개받고 싶어서 예, 그렇게 하고 싶어.
아, 예예. 아니, 괜찮아요. 뭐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지금 만약 상황이 되시면은.
그래요. 좀 저 상황은 돼요. 제가 그 소개 좀 받고 싶어서요.
예. 제 어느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예. 아, 알리고 TV 그 알리고 그 봤어요.
예, 알리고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그 가입비가 있다는 얘기는 혹시 들으셨는가 해서 저희가 원래 가입비 있거든요.
아니요, 가입비가 얼마입니까?
그 뭐 횟수 제한 없이 이제 될 때까지 이렇게 해 드리는 게 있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리고 또 인제 진행을 하더라도 하는 게 나중에 가서 이제 그 후원계좌 있죠.
아, 예. 아, 그럼 계좌번호 같은 거 안 나와 있던데요?
저기 국민은행.
아, 후원계좌 거기에요?
예, 그 8988-0902 거기, 예, 거기에다가.
아, 그래요. 예.
예.
아, 먼저 그러면 그 계좌로 후원금을 입고 해야 되겠네요.
이게 후원금이 아니고 인제 가입비.
예. 아, 그거 입고 나서 전화를 드려야 된가요?
아니, 그건 괜찮아요. 지금도 그냥 얘기하세요. 지금 얘기하시고
예.
나중에 하실 거면 그냥 그거 하시고 지금 막 좀 진행을 할까요? 남자분 이러시고.
예, 예, 감사하죠. 예, 감사한 일이죠.
예, 그 진행을 일단 할게요.
예.
뭐 안 하셔도 뭐 그거 하는 게.
예.
그 몇 년생 되세요, 선생님?
<laughs> 저 62년생이에요.
아이고, 요즘 62 년생 되시면 좋으시네.
예. <laughs>
예. 그다음에 키는 어떻게 되세요?
제가 71이에요. 171이요.
171에 몸무게?
예. 몸무게가 72kg예요.
아, 72 킬로. 아이고, 몸 관리도 잘하셨네.
<laughs> 아, 저는 안 해요.
술, 담배는요?
그 술, 담배를.
두 개 다 안 해요? 오.
아, 술은 가끔 뭐 한두 잔씩 먹는데요.
아니, 술은 한두 잔 먹어도 되는데 담배 안 하시는 거 가장 큰 거예요.
예. 담배는 안 한, 원래부터 안 했고요.
예. 고향이 어디세요? 아니, 지금 계시는 데 어디예요?
저, 광주예요, 광주.
고향이 아니고.
전라남도 광주요.
아, 전남 광주?
전라, 예, 전남 광주입니다.
아, 전남 광주. 원래 거기 분이세요?
예.
고향이?
예, 원래 광주 살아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요렇게 되시고 그다음에 사별하고 이혼 중에 어느 쪽이세요?
저는 30년 전에, 32년 전에 이혼했어요.
이혼 30년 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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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애기들은? 아, 애기들도 아니고 지금.
애들은 제가 키워갖고 다 나갔어. 나이가 먹고 다 나갔어.
그러니까 몇 명 몇 분 그런 거.
자기, 아, 아들 하나, 딸 둘이에요.
어, 일남 이녀네.
예, 예, 예.
근데 다 인제 독립했고요.
아, 독립해서 자기들이 나름대로 살아가니까요.
예. 인제 뭐 아무 그 선생님이 책임질 어떤 그런 건 아니시고.
그런 것은 없죠. 예, 이제 지 혼자 사니까 혼자 이제 제가 이제 공방하고 공예를 해요.
예. 공방, 공예,
예, 그거하고 이제 인테리어 사업하고 이런 걸 제가 해요.
인테리어,
예, 전기 사업도 같이 하고,
아, 전기도, 전기 인테리어도 한다는 얘기네.
예, 전기도 하고요. 예, 전기 사업도 같이 해요. 예.
전기사업, 아이고, 다양하게 하시네.
<laughs>
예. 지금 경제적인 건 어떠신 거예요? 지금 이건 지금 하시는 거잖아.
뭐 저는 현재 지금 예, 지금 이제 제가 시골에 땅을 좀 사놨어요. 나중에 이제 2, 3년 정도 있다가 집을 짓고 들어가려고.
경제 땅을 사 놨다고 시골에. 예.
예, 시골에 한 150평 살았어요. 이제 나중에 나이 좀 먹고 시골 들어가서 그쪽 가서 이제 어르신도 많이 계시고 함께 그쪽에서 이제 제가 원래 지금 광주에서 제가 봉사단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사람들 같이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예.
한 20년 됐어요. 봉사단 한 해외 1년에 해외도 1년에 한 번씩 꼭 봉사 가거든요.
아 예예. 예.
저희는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저하고 성향이 좀 똑같은 사람, 광주 쪽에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 음. 아. 광주 거기서 쉽게 좀 가까운 데 있으면서 이 봉사 같은 거 같이 하실 수 있고.
예, 예. 그럼 더 좋죠. 이제 뭐 안 해도 뭐 한대요.
아이고.
더 좋죠.
그 선생님 큰일 하시네.
그래갖고 <laughs> 저는 오래됐어요. 한 20년 됐어요.
아이고 아 봉사를 한 20년 하신 거예요?
예, 집 고치기 같은 거, 해외 봉사 집 고치기 가고, 막 전기 조명 달러 가고, 막 이런 게 해요.
해외에?
예, 해외도 1년에 한 번씩 꼭 가요.
아. 그럼 해외 그때 갈 때 같이 가실 수 있어요?
12월에. 저 너무 좋죠. 그런 분이 같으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분들 만나면 좋은데,
아니 이게 봉사 가시는데 그때 같이 가셔도 되네. 예.
그러죠. 같이 가면 또 너무 좋죠.
아 그러시면 좋겠다.
예. 지금 제가 이제,
봉사활동도 같이 가시고. 어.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데는요, 광주 그 시내 쪽에, 계림동 쪽에 지금 한옥을 제가 전세로 7천만 원짜리 얻어갖고 혼자 이제 사니까 집이 당장 필요 없을 거야.
예. 예.
애들이 있을 때는 있었는데 팔고, 그러면 시골 땅을 좀 사놓고, 그랬다가,
예. 한옥을 전세로
예, 전세로 해갖고 거기서 공방을 해요, 제가요. 공예도 같이 해요.
아 전세에서 여기 이 장소에서 이 공방을 같이 운영하네.
예. 예, 제가 이제 그 같이 잠자는 데도 있고, 제가 고쳐서 했어요.
예예.
제가 이제 원래 기술이 이거라서, 집 고치기라서요.
아 그러시네.
예.
아이고야 좋으시네. 예.
예, 예, 예.
아주 좋으시다. 그러고 여자 그다음에 성격은 본인 분 성격은 어떠신 것 같아요, 선생님?
그래서 제가 성격이 좀 <laughs> 그래요.
그 굉장히 공예 이런 거 하시니까
제가 좀 뭐, 예, 제가 좀 남들이 생각할 때 좀 무난하다는 성격인데요.
예.
뭐 제가 뭐 누구 잘, 예, 그래서 이제 잘 회원들 챙겨주고 어르신, 우리 동네는 어르신들이 많이 갖고 어르신 집 고치기 매년 8월 달에 거의 한 달씩 해요.
섬세하실 것 같아요 좀. 예.
그래, 그런 것도 제가 매년 하기 때문에 국내가 서울도 뭐 북방 저 근대도 댕기고 이제 봉사를 많이 댕겨요. 집 고치기 그런 것만 주로 많이 해요.
예. 어 그러시구나. 예.
예, 벌어갖고요. 이제 그렇다 많이 그다 좀 빼놨다 쓰고 많이 해요.
음.
혼자 있으니까 애들 나가고 없으니까 다요.
그러네. 그 여자분은 어떤 분이면 좋겠어요?
예. 그게 그런 좀 이렇게 좀 광주 쪽 전라남도나 광주 쪽에 있는 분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 같은 동양 쪽. 예.
그런 게 낫겠죠. 아니면 뭐 시에 있는 사람들이 뭐 올라가냐?
아무래도 그게 낫죠.
이제 안 올라가잖아요.
예. 예.
예, 저는 여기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봉사도 하고 해야 되니까 준비를 다 해놔서 해야 되니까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예. 예. 광주에 계시는데 인제 그 뭐 신체적인 조건은요?
나를 좀 뚱뚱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뚱뚱하지만 않으면 좋겠다.
예, 좀 좋겠어요.
뚱뚱하지만 않으면.
예, 좋겠어요.
예.
뭐 다른 것은 별로 안 따지는데요. 그렇게 좋은 사람 같으면 좋죠.
예.
그리고 나이는요, 저보다 차라리 3살, 4살 많든가, 저보다 차라리 3살, 4살 많든가, 예, 예,
예, 나이. 예? 예. 나이는 플러스 3-4. 예.
예, 그러고 나이 적은 사람은 뭐 한 4살 적다든가 이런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아예 적으면 4 살.
예, 그래야 제가 때하고 맞다 하더라고요.
아, 그거 뭐 4살 차이는 저기 하다 그러더니.
<laughs> 예, 아, 그러다 하더라고요.
예. 근데 플러스 4살 마이너스까지 그런데 하여튼 플러스
음, 플러스 3살, 4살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 일단 선호하는 쪽은 플러스 3 살, 4 살을 선호하시는?
뭐, 예, 그러고 뭐, 마이너스도 뭐 한 4살 정도는 선호해요.
예.
<laughs>
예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러시면 굉장히 근데 영상 나가도 돼요?
네, 상관없습니다. 저 해도 상관없어요.
아, 영상, 예, 영상 오케이.
예, 강제 저기 나가서 상관없어요. 예.
예. 그러시면은 또
제가 사진 같은 거 찍어서 좀 올릴까요? 우리 봉사한 것도 찍어 올리고 그러면 될까요?
봉사고 예, 그런데 인제 본인 어떤 사진 같은 거 하나 올리시면은 제가 인제 보고서 예.
제가 지금 당장 있는 거 제가 지금 저 봉사하는데 그거 사진하고 그 면허증 사진밖에 제가 없어요.
예예. 아니 이게 봉사 그거 그냥 보시면 되죠. 뭐 특별한 그거 아니니까. 그러고 인제 만약에 컨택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때 카톡으로 인제 주고받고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아, 아, 그러면요, 제가요,
저한테는 그냥 봉사할 때 그거 있으면 '아, 이런 분이시구나.' 제가 이렇게 보면 되죠. 예.
아, 이제 여러 사람 나 있어갖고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혹시 그 쪼금 나와 있는 분 이렇게 보여주시면 아니면 사진 저기 개인 사진 있으면 한번 그냥 얼굴 이렇게 보여주셔 보내주셔도 되고.
예, 그렇게, 그리고 제가 그, 저기 내일 제가 입금을 시켜드릴게요.
예. 그 저기 가입비는 입금되면은 저도 확인하고 또 이렇게 한번 그 문자 주셔도 되고 그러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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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한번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